네, 방금 소개받은 천규용입니다. 어, 지금 현재 양곤대학교에서 석사 마치고 현재 지금 박사과정 이 년 차에서 지금 계속 어, 한국어, 미얀마어 관련된 어, 어문 연구에 대해서 제가 공부를 하고 있고요. 이번에 좋은 기회로 어, 전북대학교 동남아연구소에서 어, 진행하는 그 특수외국어 어, 교육 사업에 제가 참여하게 돼서 감사드립니다. 어, 시간이 짧은 만큼 먼저 이렇게 미얀마어와 미얀마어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연구를 했던 부분들이 한글과 미얀마어의 음운 연구를 저도, 저도 계속 공부를 하면, 연구를 하면서 어, 한국어와 상당히 유사한 점을 많이 발견을 했고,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제삼 세계 언어를 특히 이제 미얀마어, 동남아시아 언어들을 공부할 때 어, 우리 한국어 중에서 우리 훈민정음의 창제 원리와 비교를 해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어, 한국인으로서 제삼 세계 언어를 공부할 때 좀 더 친근하고 어, 좀 재밌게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비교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네. 어, 그래서 어, 먼저 미얀마 문자 유래와 그다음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자음, 모음, 그리고 보통 우리가 종결어미라고 하죠. 종성자음, 우리나라의 받침과 같은 역할들인데요. 그 부분을 어, 시간이 주어진 시간이 이십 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짧고 어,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어, 미얀마 문자는 이제 저희가 기원전 오백 년부터 기원 후 삼백 년 인도 남부에서 발생한 브라미 문자에서 전해졌다고 하는데요. 아, 이 브라미 문자라는 게 과연 무엇인가 하고 해서 이제, 어, 좀 궁금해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또 제가 글자를, 표기를 제가 어떻게 됐네요. 여기 보시면 이제 또, 어, 인도 지역의 최초의, 음, 삼 세기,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아쇼카 왕조에서 사용했던, 음, 언어들이 브라미 문자라고 하거든요. 이 브라미 문자가 어, 이렇게 해상을 건너서 미얀마 남부와 그리고 미얀마 북부로 통해서, 어, 이렇게 전파됐다고 전해져 있습니다. 어, 언어를 접할 때 아마 글자를 접하게 되면은요, 상당히 우리 시각적으로 어려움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 나타나 있는 것은 아, 브라미 문자의 자음 배열인데, 먼저 이 문자를 보지 마시고요. 소리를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보시면은, 어, 까, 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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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차, 짜, 자, 자, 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따, 타, 다, 다, 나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요. 어, 요런 소리에, 소리가 이제 조금 이따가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어, 요 브라미 문자의 소리 체계가, 어, 예를 들면 기역 계통, 쌍, 우리, 우리나라 소리에 쌍기역, 그 다음에 키역, 기역, 그리고 비음에서 나오는 소리, 어, 그 다음에 어, 지읒 계통이면은 치읒, 쌍지읒, 어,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디귿 같은 경우도 쌍디귿, 티귿, 디귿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어, 요게 지금 길게 되어 있어서 우리 알파벳처럼 보이겠지만은 조금 더 표를 제가 설명드릴 텐데요. 요렇게 이제 브라미 문자에서 파생이 됐다라는 것들. 그리고 미얀마 문자가 이렇게 어, 삼 세기 이후부터 해서 뭐 오 세기, 칠 세기 이렇게 계속 이제, 음, 변천되다가 어, 십일 세기에 공식적으로 기록된 것은 어, 우리 바간, 이제 미얀마의 바간이라고 하는 고대 도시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이제 야자꼬마라고 하는 그 비석문에서 최초로 이 미얀마어가 발견이 되면서 아, 이때 미얀마가 전파가 되었다라고, 어, 공식적으로는 어, 인-, 그렇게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미얀마 문자가 이 한국어와, 어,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한국어를 먼저 한글을 생각하면서 한번, 한번 해볼게요. 우리 한글 같은 경우도 자음과 모음이 결합이 되죠. 그리고 받침, 흔히 종성자음이라고 합니다. 이 우리 받침을 자음에서 가져오잖아요. 기본 자음에서. 그래서 하나의 음절이 되죠. 그러니까 음절이라고 하는 것은 소리의 최소 단위, 하나의 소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음과 모음과 그 밑에 이제 받침이 들어가죠. 이런 유사한 형태가 이제 미얀마어도 자음과 모음과 받침을, 아, 종성자음을 사용한다는 것들. 그리고 문장 구조 형태, 어순이나 그다음에 조사, 연결구, 뭐 이런 부분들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유사하다는 거. 어, 그리고 이제 시제, 예, 과거와 현재, 미래, 완료 형태, 현재 진행 형태가, 어, 거의 우리말하고 똑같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높임말과 반말의 사용이 한국어와 유사하고, 어, 대신 조금 차이 나는 부분들은 이제 문어체와 구어체로 차이가 나지만, 우리나라 말도 사실은, 어, 아요 오요 형태는 구어체로 분류를 많이 하고, 습니다, 뭐 입니다 이런 형태는 보통 우리가 니다 형태 같은 경우는 좀 구어, 뭐 문어체로 사용한다고 볼 수 있잖아요. 물론 오피셜하게 공식적인 용어에서는 니다를 사용하죠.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차이점은 동남아시아 대부분의 언어들이 성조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성조라는 것은 음의 높낮이를 이야기하죠. 네. 이런, 어, 기초적인 부분들을 알고 먼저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여기 앞에 말씀드렸던 그 브라미 문자의 위에 소리 체계를 우선 한번 보시면은요. 이렇게 소리 체계를 보시면 어, 까, 카, 가, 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 브라미 문자가 나중에는 빨리어와 산스크리트어로도 파생이 됩니다. 어, 빨리어라고 하면 들어보셨겠지만 어, 부처님이 어, 붓다가 사용했던 그 불교의 불법들을 소리로 전파한 거죠. 소리로 전파해서 어, 그 소리가 빨리어가 되고, 나중에 그 표기들이 아, 각국마다 가면서 문자로 만들어진 게 산스크리트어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어, 제가 여기 이제 미얀마어 소리 자체가 여기 보시면 다 동글동글하게 돼 있잖아요. 음, 동글동글한 게 어, 어떤 분들은 이게 <laughs> 라면이 부, 라면 부스러기 같은 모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라면 부스러기 같은 모양들이 동글동글하게 되어 있는데, 아, 실제적으로는 이 어, 동그란 표기는 어, 미얀마 문자가 십일 세기에는 이렇지 않았습니다. 십일 세기에는 비석문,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돌에 어, 글자를 파다 보니까 각이 져 있었어요. 어, 각이 져서 어, 소리가 그렇게 만들어졌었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아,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형태는 십오 세기 이후에 어, 십오 세기 때부터 이제 미얀마에서도 나뭇잎을 이용해서 글자를 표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걸 베이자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줄기가 있다 보니까, 아, 잎사귀에 줄기가 있다 보니까 각으로 이렇게 했을 때는 이 형태가 동그랗게 이렇게 돼 있지만 이걸 각으로 이렇게 돌렸다고 보시면 돼요. 각으로 쓰다 보니까 줄기가 찢어지는 거예요. 잉크를 이용해서. 그러다 보니까 십오 세기 때부터 글자를 동글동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게 이제 이렇게 동그랗게 된 유래가 되고요. 그리고 글자의 형태는 대충 이렇게 보시지만 소리로 한번 구성을 한번 해볼게요. 소리로 보시면 여기 위에 보시면 따, 카, 가, 가, 가 되어 있는데요. 요 네 개의 규칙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 뭐냐면 기역 계통의 소리를 가지고 기역 계통의 소리에 해당되는 된소리, 경음을 까, 그 다음에 유기음을 카, 평음이라서 유성음입니다. 부드러운 소리죠. 가, 가, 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배열을 보시면 우리 쌍시옷 계통이에요. 싸, 싸, 자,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것도 이제 시옷 계통이죠. 시옷 계통으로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비음으로 되어 있고요. 세 번째도 보시면 따, 타, 다, 다, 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음 배열도 보면 따, 타, 다, 다, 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요쪽 요 두 개의 소리가 같은 계통이지만 위의 소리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어, 불법에서 사용되는 산스크리트어에서 많이, 많이 사용되는 소리고요. 밑에는 실생활에서 많이 사용되는 어, 어, 문자입니다. 문자고, 어, 그래서 두 개를 같이 나눠 쓰고 있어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빠, 파, 바, 바, 마. 제가 여기 표기가 안 돼 있네요. 그래서 빠, 파, 바, 바, 마 같은 경우는 보시면 비읍 계통이죠. 비읍, 피읍, 비읍, 비읍. 그죠? 쌍비읍. 그 다음 밑에는 뭐, 야, 야, 라, 와, 따, 하, 라, 아. 이 소리는 그냥 뭐 불규칙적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삼 세계 언어의 알파벳이죠. 문자를 보통 처음부터 서, 여기 서른세 번째까지 일자로 쭉 위에처럼 쭉 배열해서 공부를 하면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소리로 분류를 하게 되면요. 사실 기역 계통의 된 소리는 뭐죠? 쌍기역입니다. 빠가 되고, 그 다음에 파열, 흔히 말하는 거센 소리는 카가 되고, 가가 되고. 그러면 그 배열마다 어떤 소리가 기초가 되어 있고 그 소리에 경음이 된 형태. 그러면 가의 경음은 까, 그죠? 사의 경음은 싸, 다의 경음은 따, 따, 바의 경음은 빠 이렇게 되죠. 그 다음이 가는 것이 파열음, 까, 카, 그죠? 그 다음에 유성음, 가, 가, 따, 싸, 자, 자, 따, 타, 다, 다, 따, 타, 다, 다, 빠, 파, 바, 바. 이렇게 됩니다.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외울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 소리, 먼저 제가 항상 이 언어를 가르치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문자보다는 소리의 배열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다시 여기 브라미 언어를 보시면 까카가가, 짜차자자, 따타다다, 따타다다, 빠파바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 라, 뭐, 와, 하 이렇게 되어 있죠. 요 브라미 언어가 사실은 브라미 자음의 소리가 어, 미얀마어에도 빨리와 산스크리트 그리고 미얀마어 그리고 사실 태국어의 자음체계도 소리 배열이 이 브라미, 빨리, 산스크리트어에서 계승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대부분의 동남아시아 언어들이 이런 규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리의 규칙. 어, 이 소리의 규칙이, 규칙이 있다는 것을 먼저 생각을 반드시 해주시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 제가 그래 재밌는 것을 하나 발견했어요. 제가 이제 석사 논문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한글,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던 가나다라 마바사 아차사카타파가 과연 천사백사십삼 년도에 세종대왕께서 창제한 훈민정음의 배열과 동일한가?
어, 이것을 제가 대부분의 한국 분들한테 물어보시면 어, 그 순서가 그 순서 아니었어? 라고 대부분 그렇게 대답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던 훈민정음의 첫 번째 장은 이 자음의 배열은 안 나와 있죠. 뭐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나랏말싸미 준비계다라 문자와 서로 사마디 아니었어 이런 내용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어, 요 훈민정음을 보면 첫 번째 소리가 가로 나와 있고요. 두 번째가 까로 나와 있고요. 카가 돼 있고 응아가 돼 있어요. 가, 까, 카, 응아가 돼 있고요. 두 번, 이제 세 번째 장을 보면은 다, 따, 타, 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짜, 차, 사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 빠, 파, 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단의 소리, 이 단의 소리들이 그 기본형의 계통에서 됐던 거죠. 그러면 우리 한글이 언제부터 가나다라 마바사로 바뀌었느냐? 이것을 보면은 어, 천오백이십칠 년에 연산군 때입니다. 연산군 때, 어, 사실은 이 훈민정음 한글을 없애려고 그랬어요. 연산군이 역사적으로. 어, 그런, 이제 그런 역사적인 사실과 관계가 있죠. 어, 그러면서 천오백이십칠 년에 최세진이라고 하는 학자가, 어, 다시 한자를 백성들한테 교육시키기 위해서 이 한자의 소리 배열을 하다 보니 가장 많은 한자의 천자문과, 어, 사자소학 두 개의, 어, 한자 교육본을 가지고 소리를 배열하다 보니 가나다라 마바사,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요, 요런 내용들을 이제 사실 이제 모르고 있지만, 제가 보면, 어, 또 우리 훈민정음도, 어, 브라미 문자 체계에서 좀 파생된 것이 아닐까? 물론 독자적인 것이지만, 어, 이런 어떻게 소리의 공통점들이 이런 게 있을까? 네, 이런 것들을 한번 보시면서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훈민정음의 자음체계 소리와, 어, 상당히 비슷하다는 거. 음, 요게 이제 자음체계입니다. 어, 그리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캠프를 하시게 되면 이런 부분들을 한번 관심을 두고, 어, 익히게 되면 좀 쉽게 익힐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그리고 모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모음은, 음, 미얀마어는 이제 일곱 개의 모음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방금 말씀드린 성조가 있는데, 어, 이렇게 세 개의 성조가 있습니다. 총 스물한 개의 소리로 나오죠. 음, 뭐 이중 모음은 나중에 따로 보시고요. 이 생성 원리를 잠깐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자음, 한글에서 자음 모음에 오른쪽이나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지만, 이 천지인이라고 하는 십자를 가지고 이렇게 표기를 하죠. 그래서, 어, 이 중간에 이를 중심으로 했을 때 오른쪽으로 선이 나가면 아라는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그냥 짝대기 하나가 있으면 이 소리가 나고, 밑으로, 밑으로 선이 내려가면 우 소리가 나고, 그죠? 왼쪽으로 들어가면 어 소리가 납니다. 또는 이제 그런 게 응용이 돼서 이중 모음이 되죠. 뭐 오와 아가 결합되면 와가 되고, 어와 이가 되면 결합이 되면 에가 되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모음의 소리의 형태를 표기로 해서 동서남북의 표기를 해서 만든 게 우리 한글 창제에서 나오는 모음의 소리면, 미얀마어 같은 경우는 중심에 자음이 있고요. 요 네 개의 방향에 각자의 표기가 들어가요. 자, 그런데 이 표기에서, 자, 다른 거는 생각하지 마시고 요 표기를 중심으로 하나씩만 붙여볼게요. 요 표기 하나만 있으면 소리가 아 소리가 나요. 그리고 밑에 표기가 하나 들어가면 우 소리가 납니다. 위에 표기가 하나 들어가면 이 소리가 나고, 왼쪽과 오른쪽에 표기가 들어가면 어 소리가 나고요. 위와 아래의 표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오로 소리가 나요. 자, 이것은 어떤 역할이라고 하냐면은 방금 말씀드린 한글과 어, 미얀마어의 어, 공통적인 부분들이 위치를 가지고 어, 소리를 한다는 거죠. 네, 그런 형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요거를 한번 정리해 보면 이렇게 표기 자체가 이렇게 쭉 나옵니다. 아, 이, 우, 에, 에, 오, 오 이런 식으로 가는데요. 우리 모음 소리는 아, 이, 우, 에, 오 이렇게 소리가 나는데 미얀마어는 여기서 좀 더 파생이 돼서 일곱 개로 소리가 나는 것들. 그리고 재미있는 것들이 요 자음 미얀마 모음에는 표기를 이렇게 점으로 표기를 하는데요. 훈민정음에도 이런 표기들이 있었다. 성조의 표기가 있었다. 아, 이것은 조선시대의 소리에 성조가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이것들이 지방 방언이나 사투리 때문에 사라졌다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종성 받침이라는 소리입니다. 받침을 어디서 가져오냐? 아, 아까 전에 봤던 자음에서 가져온 거죠. 자음에서 가져와서 이 자음표의 마지막 양쪽의 소리를 가지고 받침, 종성 소리를 만드는데요. 여기 보시면 꼬리가 나와 있어요. 꼬리가 나와 있는데 이 꼬리의 의미를 었다라고 하는데요. 따시란 말은 죽였다라는 소리예요. 어디서 죽여서 가져오냐? 자음에서 죽여서 가져왔다. 이런 소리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의 한국의 빨간색은 자음, 파란색이 모음, 녹색이 어, 종성 자음이라고 하면 미얀마어도 똑같이 자음과 모음과 단 대신 미얀마어는 이렇게 붙여서 오른쪽에 붙여서 소리를 붙여서 이렇게 꼬리를 만들면 그게 종성 자음이라는 거죠. 위에서 나오는 한국의 소리를 제가 똑같이 한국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표기 형태가 똑같이 나온다.
네. 이런 공통점으로 가지고 있는 부분들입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폐음절이라고 하는 음, 마지막에 들어가는 어, 종성 자음 표인데요. 이런 것들을 기초적으로 한번 해서 여러분들이 어, 앞으로 캠프에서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은요, 미얀마어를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어, 이렇게 짧게 설명을 좀 드렸지만은, 네, 혹시나 뭐 또, 또 궁금한 부분들이 있으면 캠프에서 어, 교육하시는 선생님들께 물어보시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간략히 설명드린 아, 미얀마의 간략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